자, 조일교 대표입니다. 8월 18일 일요일이네요. 이건 조금 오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8월 18일 일요일 무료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은 뭐 지수의 빠른 안정화, 제가 2주 동안 계속 말씀드렸죠. 제 예상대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8월 초까지는 급격한 하락 변동성이 나오지만 8월 초 이후부터 시작해서는 되게 빨리 안정을 찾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다시 종목 장세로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예상했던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고용지표까지 나올 때까지만 하더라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때문에 막 했었는데, 이번 주에 소매 판매 나오고 이제 소비의 가장 대표적인 기업인 월마트 나오면서 경기 침체가 과한 우려감 있지 않나 하는 생각에서 반등을 했고요. 그 중심에 반도체 섹터가 있는데, 이제 이거는 향후 주도주로 갈지 아니면 기술적 반등이고 그 다음에 박스권을 묶일지는 이제 지켜봐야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박스권에 이렇게 좀 묶였다가 다시 나중에는 상승할지 아니면 떨어질지 결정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2차의 큰 하락은 없을 것인가 라는 얘기, 이제 이게 오늘의 그 핵심이죠. 그거는 제가 뒤에 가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회원가입 문의를 좀 많이 하셨는데 저희가 이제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그 1개월에 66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최소 투자 금액이 1억 이상 회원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왜냐면 저희 종목들이 뭐 급등주하고 단타하는 매매가 아니기 때문에 좀 돈이 많으신 분, 그러니까 금액이 크신 분들이 좀 들어오셔서 이제 우량, 중형주, 옐로칩, 대형주 이런 것 저희가 리스크 없이 매집을 해서 보유하고 수익 실현하는데 보통 최소한 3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빠르면 한 2개월 정도인데, 그러니까 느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좀 금액이 크신 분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걸 원하시고요. 오전 오후에 하루 두 회 녹화 방송 업로드 되고, 모든 매수 매도 문자는 휴대폰으로 전송됩니다. 그러니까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죠. 그래서 40대에서 70대까지 좀 느리고 여유 있는 매매를 하시는 투자 금액이 많은 분들이 많이 가입을 하십니다. 그러면 되고, 상담 전화는 이쪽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지금 수익이 되게 잘 나고 있기 때문에 누적 수익률이 작년에도 한 38%, 올해도 한 그러니까 종목당 누적이 아니고 전체 그 계좌의 누적 수익률이죠. 그래서 한 30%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매년 그렇게 목표를 하고 있는데 안 날 때도 있고 날 때도 있는데 작년 올해는 지금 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좀 느린 매매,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요런 해당 사항에 들어오시는 분들만 저희가 가입을 받고 있으니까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투자 금액이 1억 이하인데요. 한 5천만 원 이상이라도 내가 1개월에 66만 원을 내고 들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저희는 이제 종목의 특성상 교육 상품도 있고 종목을 한번 사면 잘 안 팔기 때문에요. 그래서 환불이 없습니다. 가입해 놓고 종목만 딱 보고 빠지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일단 교육 상품 일단 환불이 안 되죠. 교육 상품도 있고 추천 상품도 있기 때문에 환불 불가 상품이라는 걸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되게 재밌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나스닥이 지금 6일째 S&P도 그렇고요, 좀 많이 올라오고 있죠. 반등을 좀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2주 연속 얘기 드렸던 게 8월 초까지는 하락 변동성이 크게 나오지만 그 이후부터 시작해서는 좀 안정화되면서 종목 장세가 다시 갈 것이다 라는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지금 제 예상대로 그대로 가고 있잖아요. 예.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조금 더 진행이 될 수 있는데 이제 변곡점은 오겠죠. 그건 나중에 제가 설명드리겠고요. 보면 이번 주에는 좀 빅테크 기업들이 반등을 좀 많이 했어요. 특히 엔비디아가 반등을 많이 했죠. 1등주라서 쉽게 꺾이진 않아요. 근데 이제 약간 숨고르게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좀 반등을 했는데 좀 약하죠, 얘는. 그러니까 하이닉스는 1등주니까 세게 올라오는데 마이크론은 1등주가 아니고 후발주니까 약하게 올라오죠. 그 다음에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올라오긴 했는데 우리 하이닉스가 올라오는 것만큼 그렇게 세게는 올라오지 않죠. 그래서 역시 1등주인 엔비디아하고 하이닉스는 이렇게 급락해도 빨리 올라온단 말이에요. 빨리 오고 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정체가 될지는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1등주는 되게 빨리, 단기에 되게 빨리 급락을 하잖아요. 그러면 technical rebounding이라고 해서 기술적 반등도 좀 빨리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갇히는 흐름이 좀 많이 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보면 이번에 반등에도 보면 1등주인 엔비디아하고 하이닉스가 제일 빠르더라. 애플은 원래부터 많이 떨어진 게 없기 때문에요. 예, 그런 형태고.
유가는 되게 그러니까 중동 사태가 되게 막 심각하게 흘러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안정적으로 지금, 그러니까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도 반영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되게 안정적으로 가고 있고요. 국채금리도 3.8, 3.9 여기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한때 4.7까지 올라갔던 거에 비하면 지금은 이제 금리 인하 이슈가 더 많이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어제 건데요. 어제 거 보지 말고 이전 거, 이번 주에 있었던 거를 계속 한번 볼게요. 제가 처음부터 밑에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사실은 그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만 나올 때까지만 하더라도 시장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뭐 소비자 물가지수하고 생산자 물가지수가 점점 약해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생산자 물가지수도 약해졌고 소비자 물가지수도 되게 약해졌죠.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항목별로 요거는 이제 우리 VIP 회원님들은 다 제가 항목별로 설명드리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설명드릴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물가 지표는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9월 달에는 인하를 하겠다. 근데 25bp 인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문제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통화 쪽이 아니잖아요. 경기 쪽이지. 이번에도 고용지표 나오면서 큰 폭으로 하락했지 뭐 물가가 올라가서 큰 폭으로 하락한 건 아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용지표가 되게 중요했었어요, 이번에. 근데 이제 물가는 중요하지 않았죠. 근데 이제 이번에 나왔던 게 소매 판매가 나왔는데 소매 판매가 예상외로 이렇게 뚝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누가 침체라 얘기했냐, 막 우려 잠재우는 미국 소비 이렇게 됐죠. 근데 요것만 나왔으면 미국 증시에 환원을 안 했을 텐데 뭐가 나왔는가 하면 월마트 실적이 나와버렸어요. 그 월마트는 다들 아시다시피 미국의 가장 대표적인 소비를 이렇게 보는 가장 대표적인 바로미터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형태의 주식이 엄청나게 호실적으로 전망을 상향시켜 버리니까 소매 판매 잘 나왔죠. 월마트 나왔죠. 그리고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런 게 많이 안 올라오니까 이게 좀 과도한 하락이었구나. 그러니까 엔비디아나 이런 대형 기술주의 거품이 빠지는 과정에서의 하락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미국 증시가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이번 주에 생산자 물가지수, 소비자 물가지수, 소매 판매, 월마트 실적 발표 이렇게 했었는데 결국 물가 지표는 앞으로도 전혀 문제 없겠구나 이런 얘기고, 경기 지표만 잘 나오면 시장은 견딜 수 있겠구나 라는 것들이 이번 시장 한 주의 가장 핵심 포인트였죠. 그러다가 이제 오늘 나온 게 이제 이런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미국 소비자 신뢰지수가 5개월 만에 반등, 아직도 약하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소비자 신뢰지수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이 아니잖아요. 떨어지는 흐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얘는 크게 뭐 뉴스거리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스틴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도 금리 인하해야 된다. 지금 그러니까 옛날부터 대표적인 비둘기파이기 때문에 매파가 아니기 때문에 금리 인하로 계속 기울었는데, 요거는 사실 중요하지 않은데 이번 주에 나왔던 것 중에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가 두 번 이렇게 회의를 했는데 두 번 다 굉장히 비둘기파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노동시장이 붕괴할 가능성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움직일 것이다. 뭐 인플레이션 범위 안에 있다. 뭐 연착륙 크게 걱정 안 해야 된다. 요것도 한번 했는데요. 그 전에 또 한번 했거든요. 라파엘 보스틱 예, 이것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경기 침체는 내 전망 안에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되게 세게 얘기했어요. 금리 인하가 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는 없는데 9월달, 11월달, 12월달 최소 3차례는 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죠. 근데 이 사람이 그렇게 비둘기파적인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 연준 내에서도 지금 9월달 금리 인하는 확실하게 얘기하고 있구나. 그런 얘기하니까 10년물 국채가 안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한 거는 사실 문제가 안 됐고요. 라파엘 보스틱 총재가 얘기한 거. 그러니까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 원래부터 비둘기파였기 때문에 문제 안 되고요. 근데 요것도 이제 어제 좀 좋은 뉴스로 나왔죠. 그동안 이제 이란이 보복을 언제 할 것이냐 막 그런 얘기를 했는데, 헛짚은 보복설, 일주일 휴전 협상 마무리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고위급 회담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돌파구 기대보다는 회담을 재개했다는 것만으로 성과가 있다. 하마스 측은 합의 내용만 이행하면 될 것이다. 이렇게. 근데 이스라엘이 조금 이제 어떻게 나올지가 문제죠. 왜냐하면 미국은 대선 앞두고 전쟁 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막 급파시키잖아요. 트럼프도 그렇고 해리스도 그렇고 다 전쟁에 대한 부분들은 반대를 하니까요. 미국이 급해진 겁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9월 달에 25bp 인하는 대세다 이렇게 되고 이제 인하를 한다. 요건 제가 나중에 우리 이제 VIP 회원님들한테는 조금 제가 더한 얘기를 했는데 아마 시장의 마지막 변수가 있을 거예요. 그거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설명 못 드릴 것 같고요. 왜냐하면 원체 중요한 얘기라서.
제가 이런 걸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꼭 통화정책을 앞두고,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하다가 인하를 처음 하는 경우, 인하를 계속 하다가 인상을 처음 하는 경우에 이 시장의 예상하고는 다르게 나타나는 변수가 있어요. 그게 확률 통계적으로 굉장히 높아요. 한 7, 80% 돼요. 그런 변수가 나타나면 항상 시장은 큰 변동성이 나와요. 예. 그래서 그거는 제가 조심스러워서 아직은 얘기를 못 할 것 같고요. 우리 그냥 VIP 회원 같으면 막 얘기하겠는데, 왜냐하면 매일매일 저희가 AS를 해줄 수 있으니까. 근데 무료 회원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제가 얘기를 못 할 것 같습니다. 해리스 경제정책이 나왔는데요. 지금 해리스가 트럼프를 다 이기고 대선 주자로 지금 급부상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300만 신규 주택, 그 다음에 신생아 출산 장려, 이런 것들은 뭐 우리나라하고 관계없는데, 4번이 10개 처방약값 인하 정책, 바이든 정책 계속 승계하겠다. 근데 이게 친환경이 없죠. 그죠? 예. 그래서 물론 이제 민주당은 전통적으로 친환경이기 때문에 민주당이 되면 친환경 쪽으로 많이 올라갈 것 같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런 것들 조금 이제 앞으로 대선 나오면서 해리스의 정책이 계속 나오는데, 그 정책에 따라서 우리나라도 이제 관련 섹터가 움직인다라는 것. 그래서 앞으로는 대선까지는 어떤 대선 주자가 어떤 정책을 만드는가를 좀 잘 보라는 의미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이제 엠폭스 뭐 이게 좀 문제가 되죠. 요거는 테마주거리일 것 같아요. 전체 주도주의 개념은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번스타인 원래부터 싫어하는데 테슬라에 대해서 또 매도 의견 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테슬라가 충전 중이 아니라 주차 중에 지금 화재가 하나 났잖아요. 일본의 배터리를 사용했다. 그 얘기하면서. 그래서 2차 전지가 지금 화재 사고 때문에 굉장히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현대기아차는 없는데 아직까지는요. 근데 없는 거 맞죠? 뭐 그래서 뭐 배터리 뭐 화재 안 나는 쪽 그 이유도 막 설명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이것 때문에 2차 전지가 지금 거의 못 가고 있죠. 상방이 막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적도 안 좋고 그래서 조금 요것도 한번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잭슨홀이죠. 다음 주 금요일. 그러니까 뭐 다음 주도 이벤트가 있긴 한데 잭슨홀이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잭슨홀까지는 뭐 그다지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이제 시장에 대해서 너무 겁먹지 마라, 하락 변동성이다 라고 얘기했던 게 수급이 나쁘지 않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선물로 인한 변동성, 그러니까 즉 롤오버를 했던 물량만 이렇게 처분하면서 시장이 변동성이 나왔던 거지, 현물 쪽은 아직도 전혀 움직이지 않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하락 클라이막스라고 얘기했던 게 풋옵션 2억대 최고치 수익률 찍었다. 그러니까 8월 5일 날. 그래서 이런 거 삼성전자가 10% 하락했고 풋옵션 2억대 최고치 찍은 거는 코로나하고 정말 큰 위기가 나왔을 때만 그랬지 달 때는 없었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락 클라이막스 찍었다라는 얘기를 우리 회원들한테 보내줬죠. 근데 그거와 관련해서 또 신용잔고 얘기를 했는데 이것도 재밌어요. 보면 이 8월 5일날 235포인트 떨어질 때요, 고객 예탁금이 5조 6천억 들어왔다가 다 빠져버리죠. 그러니까 계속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2400까지 떨어질 때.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싸다라고 생각해서 들어왔으면 계속 놔둬야 되는데 그런 흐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신용잔고를 보면 많이 떨어지긴 했죠. 이제 17조 4천억까지, 한때는 25조까지 올라갔던 것. 그죠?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235포인트 떨어지는 날 반대 매매가 많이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반대 매매가 나와야 되는데 반대 매매가 많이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시장이 반등할 때 오히려 신용을 줄이더라고요. 근데 시장이 이제 2500에서 2600으로 탁 올라오니까 신용이 다시 늘잖아요. 그래서 물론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이런 형태의 변동성 요인은 아직 완전히 꺼진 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9월달 생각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때 보시면 되고, 또 하나는 코스닥 150 선물인데 이거는 이제 코스닥 대형주들하고 외국인들이 연관, 그러니까 코스닥 150 선물을 사면 살수록 코스닥 150 종목들이 올라가죠. 그래서 코스닥 150 종목들의 움직임하고 연관되는데 외국인들이 아예 37,000계약이나 매도를 하고 있어요. 누적이 8월 16일 기준, 이번 주 금요일 기준. 그러니까 코스닥 쪽이 세게 못 올라오는 거예요. 에코도 그렇고 시가총 1, 2, 3이 그죠? 예. 그래서 코스닥 150 선물이 급격하게 이렇게 줄어들면 그때는 올라오겠지만 아직 줄어들 형태의 흐름이 안 보여서 아직 코스닥은 그렇게 막 150 대형주 위주로 올라온 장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됐죠? 그러다가 이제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제약까지 합병까지 무산되는 바람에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제가 항상 무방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것, 그러니까 이때 2021년도의 수급하고 2022년도의 수급하고 지금은 다르다. 그러니까 지금은 시장이 막 급격하게 2400까지 떨어졌지만 제가 그랬죠. 절대로 중기 수급인 큰 흐름이 무너지지 않는다. 결국 얘가 마이너스 갔다 다시 3분기도 플러스 전환됐어요. 외국인들이. 그래서 현물만 보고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잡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물이 막 8조 6천억 샀다가 다음 분기에 8조 그대로 팔아버리고 막 10조 팔아버리고 이러면 끝나는 거고, 또 2조 조금 샀다가 또 3번 이상으로 팔아버리면 끝나는데 지금 그런 흐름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항상 이걸 보여드리면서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변동성 장세지 방향성 장세는 아니다. 그 추세 하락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이렇게. 얘들이 그렇게 생각하면 외국인들이 현물부터 팔아버리거든요. 안 팔잖아요. 그죠? 코스닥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급격하게, 그러니까 보시면 예전에 시장이 막 대세 하락을 할 때 어떻게 되는가 하면 2조 9천억, 3조 5천억, 6조 2천억 막 이렇게 팔거든요. 사는 것보다 더 많이 팔잖아요. 근데 지금 안 판단 말이에요. 요때 기관이 크게 안 팔았다가, 그죠? 샀던 거 그때 팔았는데 그 다음부터 연속적으로 안 팔아요. 지금 기관도. 또 외국인들은 당연히 안 팔고 있고. 그죠? 그래서 요런 것만 보면 우리가 대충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됐죠? 근데 그게 더해서 하나 더, 곱버스가 아니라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여기 제가 없나요? 안 해놨구나. 예. 제가 우리 회원들한테도 말씀드렸는데, 왜 제가 8월 초에 시장이 급락, 그럼 요거 보고 설명합시다. 예. 8월 초에 왜 시장이 급락을 했을 때 왜 시장이 하락 클라이막스였나 그러면 풋옵션이 10만 프로가 났고 12만 프로가 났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10% 갔고, 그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죠? 그리고 신용잔고도 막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235포인트인데 제가 그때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2주 연속 8월 초까지만 하락 변동성이 있고 8월 초 이후부터는 이제 굉장히 안정화되면서 이제 종목 장세로 갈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제가 예상했던 대로 그렇게 가고 있는데, 왜 그런 얘기를 드렸는가 하면 그 이후부터 시작해서 온갖 유튜브에서는 정말 뭐 2차 하락이 더 크다, 뭐 엄청나게 떨어질 것이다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죠. 근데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유튜브에 나오는 시황하고는 반대로 가야 된다. 대다수 시황하고는. 그 얘기가 첫 번째고요. 그러니까 대중 심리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시장이 또 한 번 폭락을 하면요, 개인들이 위클리 옵션까지 있는 형태에서 이런 걸 한번 봤잖아요. 그죠? 이런 걸 한번 봤기 때문에, 분명히 선물 매도나 위클리 옵션 매수를 또 했단 말이에요. 위클리 풋옵션을 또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들 제가 파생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좀 예민하게 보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시장 지수 정말 잘 본다 그러고 파생 정말 잘한다 그러는데, 그 얘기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파생을 막 단타로 하거나 막 그렇게 하면 시장을 못 보죠. 근데 흐름을 본단 말이에요. 수급도 보고, 유튜브를 보면서 대중심리도 보고, 시가총 대형주도 보고, 파생 움직임도 보고, 이러다 보니까 파생을 굉장히 이제 남들보다는 잘하게 됐죠. 근데 시장도 남들보다는 잘 보게 됐고, 근데 이렇게 되면 또 한 번 이렇게 떨어지면 개인들이 풋옵션 매수나 아니면 선물 매도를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시장이 그런 심리가 되게 강했기 때문에 급반등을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바꿔서 얘기해서 이제 잭슨홀까지 하고 나서 다음 주에 이제 잭슨홀 하잖아요. 잭슨홀까지 하고 나서 이제 펀더멘탈 지표가 되게 괜찮게 나와요. 그러면 뭐 괜찮게 나올지 안 괜찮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물론 이제 이번에 나왔던 소매 판매나 이런 건 다 7월 지표잖아요. 근데 기업들이 7월 말부터 고용을 줄였단 말이에요. 구조조정도 하고 막 미국 같은 경우는 고용을 바로바로 없애버릴 수 있으니까, 잘라버릴 수 있으니까 하루아침에 당신 해고야 그러면 해고가 되는 회사잖아요. 우리나라와는 다르죠. 그러니까 8월달 소매 판매도 봐야 돼요. 근데 그게 8월 20일 날 FOMC인데 8월달 소매 판매나 이런 것들이 8월 20일 전에 다 나온단 말이에요. 아, 8월 20일이 아니라 9월 20일이 FOMC인데 9월 20일 전에 8월달 소매 판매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8월달 고용지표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얘기 드린 건 9월달은 또 다르죠. 그러니까 8월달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쫙 나올 수 있지만 9월달은 여러분들이 또 신경 써야 됩니다. 9월달은 바짝 긴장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FOMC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8월달 고용지표나 8월달에 그 경기지표가 안 나오게 되면 시장이 9월달 FOMC로 하여금 50bp 인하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또 한 번의 발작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번에도 고용지표가 안 나와서 떨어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 소매 판매나 이런 게 나왔던 게 전부 다 8월, 7월달 지표였기 때문에 8월달 지표를 잘 봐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8월달 지표는 9월 20일 날 FOMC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또 어떻게 발광을 해갖고 FOMC로 하여금 25bp 인하, 지금 25bp가 대세인데 그 인하를 50bp로 이끌어내려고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안 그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9월 달은 파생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되는 달이다. 제가 볼 때는. 예.
그 얘기를 제가 드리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파생반을 자꾸 한다 그래 놓고 안 하잖아요. 안 하는 이유는, 저는 만약에 파생반을 만약에 제가 오픈하면 국내에서 그 파생반 컨설팅 비용을 가장 비싸게 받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격을 아직 안 정해서 못하는 거거든요. 그만큼 시장에 대해서는 자신이 있으니까요. 뭐 자신이 있다 하더라도 뭐 무모하게는 안 하죠. 그러니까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힘들죠. 근데 저는 파생을 하더라도 단타는 안 칩니다. 추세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파생반 안 하고요. 파생하신 분들은 좀 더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8월은 괜찮지만 8월 말 9월 달에 이제 경기지표 나올 때, FOMC 앞으로 갈 때, 그때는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조심한다는 건 시장의 변동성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예의주시해서 봐야 된다라는 게 제 얘기죠. 그죠? 예, 그것만 여러분들 신경 쓰시면 당분간은 뭐 종목 장세로 계속 가는 거 나쁘지 않다. 제가 계속 2주 전부터 얘기 드렸죠. 8월 초까지는 하락 변동성이 크게 나오지만 8월 말부터는, 8월 초 이후부터 8월 말까지는 좀 종목 장세, 박스 장세 갈 것이다. 근데 이제 제가 볼 때 9월 FOMC 전까지, 9월 초에서 9월 FOMC 전까지는 진짜 신경 써야 되죠. 그리고 이제 경기 지표, 통화 지표는 필요 없고요. 경기 지표가 어떻게 나온지에 따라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걸 좀 신경 쓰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됐나요? 예. 날씨가 너무 더운데 더 더위 안 먹도록 건강관리가 최고니까요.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이제 조만간에 풀리겠죠. 좀 아침 저녁으로는 약간씩 다르더라고요. 날씨도 그렇고 시장도 그렇고 주식시장도 그렇고요. 금방 바뀝니다. 예. 그러니까 그것만 잘 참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